월화가 기대되는 드라마입니다. 일 화와 이 화 재밌게 보셨어요? 삼 화 예상 시나리오 그놈은 흑염룡 시작합니다. 첫사랑의 기억과 현실이 교차하는 운명적인 순간을 보여주었는데요. 재벌 삼 세 본부장 반주연과 본부장 킬러라는 별명을 가진 기획팀장 백수정. 두 사람은 회사에서 팽팽하게 맞서는 관계지만 백수정이 반주연의 비밀을 우연히 알아버린 것을 계기로 예상치 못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그 계약이란 바로 고용안전 보장을 조건으로 백수정이 반주연의 비밀을 지켜주는 것. 그리고 반주연이 부를 때마다 호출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반주연이 시도 때도 없이 백수정을 불러내는 관계가 되어버리고 반주연이 어딘가에서 마련해온 드레스를 빌려 입고 재벌들만 참석하게 되는 파티에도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되죠. 파티장에서 치근덕대는 재벌 이 세에게 곤란한 상황에 처해진 백수정. 이 순간 반주연이 백수정을 구하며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던집니다. 애기야 가자. 순간 정적이 흐르고 파티장은 술렁입니다. 그리고 반주연은 단호한 태도로 백수정을 데리고 파티장을 빠져나갑니다. 반주연이 백수정의 집 앞으로 데려다 주는데요. 아까 고마웠어요. 혹시 괜찮다면 제가 한 잔 사고 싶은데 이 동네에 다금바리 나오는 술집이 있는데 혹시 어떠세요? 라고 말을 하게 되고 반주연이 승낙하게 되죠. 술집에 도착한 두 사람. 근데 이곳은 단순한 술집이 아니었어요. 백수정의 절친 하진이 운영하는 이자카야 술집이었는데요. 참고로 얘기하자면 하진 또한 과거에 흑염룡과 함께 게임을 했던 사이이기도 합니다. 백수정과 반주연은 술잔을 기울이며 자연스럽게 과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술잔이 몇 잔 오가자 각자의 첫사랑에 대해서 이야기가 흘러나오는데요. 백수정과 반주연은 술잔을 기울이며 자연스럽게 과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술잔이 몇 잔 오가자 각자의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릴 때 생각 없이 게임했을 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나를 항상 지켜줄 것 같은 게임 친구가 있었는데 사실 그 친구가 첫사랑이거든요. 저의 첫사랑은 시작도 못해보고 최악으로 끝났는데 그때 제가 알게 된 게 있어요. 나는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을요. 백수정은 첫사랑이었던 흑염룡과의 게임을 하면서 자신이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와 주었던 흑염룡을 의지하면서 게임 세상에서는 행복하고 즐거웠을 거예요. 그리고 한 번도 만나진 않았지만 좋아했습니다. 게임 길드에서 오프라인 만남을 하게 되었는데 백수정은 첫사랑인 흑염룡의 옷차림과 공개적으로 사귀자는 말은 아주 부끄럽고 가혹했을 거예요. 술을 주고받고 하면서 반주연도 자신의 첫사랑은 추억에 묻고 산다라고 말을 합니다. 술집 사장인 하진이도 세상의 모든 첫사랑은 최악이다 라고 말하며 마무리하는 순간 백수정이 반주연의 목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보게 됩니다. 그건 바로 과거 흑염룡이 차고 다녔던 아주 특이해 보이는 목걸이였던 것. 백수정은 설마 아니겠지. 여기 분위기가 어둑하고 술기운으로 잘못 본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예전에 흑염룡은 재벌은 아니었어 라고 중얼거리죠.
반주연은 게임에 접속하지 못했던 것이 첫사랑에게 고백으로 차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은 하진 않습니다. 사실 고백 후에 대답을 듣지 못했지만 그걸 차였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 첫사랑의 대상 자체가 최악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반주원은 과거 상당히 힘들었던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어린 시절 아버지가 죽고 나서 아버지의 형제들의 이권 다툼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친하게 지냈던 친척 형 누나들까지 갑자기 반주연을 멀리하고 대화조차 할 수 없었죠. 힘들었던 학창시절, 유일한 친구는 중학교에서 만난 현재 용성백화점 디자인 실장인 김신원이었습니다. 학창시절을 오타쿠처럼 보내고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용성그룹의 후계자 경영 수업을 받아야 한다며 현재 용성그룹 회장인 할머니가 미국으로 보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엄하고 무서웠던 용성그룹 회장이신 할머니께 아버지를 대신하여 용성그룹의 후계자로서의 자질과 신뢰를 보여드려야 했습니다. 사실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반주원은 할머님의 감시 속에서 철저한 경영 수업만을 하며 겉으로는 할머님의 신뢰를 얻기 위해 모범적인 모습을 유지하는 엘리트 후계자이지만 내면으로는 락을 좋아하고 만화책과 게임에 빠져있던 감성 충만한 덕후였죠. 커피 대신 초코우유를 좋아하고 인디밴드를 사랑했던 진짜 반주연이 공존하고 있는 겁니다. 단 자신이 좋아하는 자아는 평생 숨기고 살아야 하는 거고요. 철저한 봉인이 바로 아버지를 위하는 길이며 할머니께 인정받는 길이니까요. 회사에서는 용성백화점의 본부장으로서 최선을 다했고 할머님의 신뢰를 얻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실제로 반주연은 아버지의 혼외자였는데요. 아버지는 반주연이 어릴 때 돌아가셨기 때문에 할머님의 상처가 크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반주연은 더욱 할머니께 잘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그리고 자신을 대하는 모습과 밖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완전히 다른 할머니께 좋은 모습으로, 당당한 모습으로, 용성그룹의 후계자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싶습니다. 회사에서 고용안전 조건으로 백수정을 호출한 반주연이 이번에는 백화점의 팝업에 대한 기획을 제출해달라고 하고 용성백화점 디자인실 실장인 신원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때 백수정에게 카톡이 옵니다. 반주원이 파티장에 입고 간 드레스는 가지세요. 안 줘도 됩니다. 저는 필요 없어요. 라고 합니다. 이때 백수정은 비싼 드레스? 라고 생각하면서 고맙게 생각을 하는데요. 한편으로 반주원은 파티장의 일과 지난 시간 동안 백수정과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백화점에서 전체적인 팝업 스토어의 일정을 소화하면서 열심히 일잘러의 모습을 보여주는 백수정에게 큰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네, 디자인 실장인 신원과 업무적인 대화로 다정하게 있는 모습을 보고 반주원은 질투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디자인 실장인 신원과 반주원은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 사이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신원과 수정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자 반주원은 질투가 나서 고용 안정 조건으로 호출을 백수정에게 하게 되는데, 백수정이 호출 때문에 신원에게 가야겠다고 말하며 바로 반주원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번에 또 무슨 일로 부르신 거예요, 본부장님?
요즘 무슨 일로 김신원 실장이랑 더 자주 만나는 것 같은데요? 팝업 때문이죠. 본부장님도 그거 아시잖아요. 사실 반주연도 자신의 끌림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알고 싶습니다. 한편으로 이상하게 백수정이 신원이랑 가까이 있는 것이 질투가 났고 이걸 표현하는 것이 익숙치가 않았고요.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나 빼고 누구랑 그렇게 가까이 있는 거 참 별로네요. 순간 둘이 있는 공간의 공기가 미묘하게 바뀌면서 대화 중에 백수정이 당황해서 반주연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선을 회피하게 되는데 반주연이 백수정의 손목을 확 끌어당겨 귀에 속삭입니다. 나만 백수정 씨 찾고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그런 거예요? 그놈은 흑염룡 삼 화 예상 시나리오. 앞으로 사 회는 어떻게 전개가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 화의 엔딩에서 백수정에 대한 마음을 직접적으로 반주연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반주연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사 화에서는 이 위기를 어떻게 모면할 것인지 기대가 높아지는 순간입니다. 다음번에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